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식사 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건강검진표에는 콜레스테롤 경계라는 빨간 글씨가 눈에 들어오죠. 혈압 때문에 걱정이 늘고 체중도 예전 같지 않아서 거울 보기가 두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과를 챙겨 드시는데요. 잠깐만요. 제가 지난주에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사과를 세 개씩 드셨어요. 그런데 한 달 뒤 복통과 설사로 응급실에 오셨거든요. 건강하려고 먹은 사과가 오히려 독이 된 거죠. 사실 사과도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먹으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오늘 알려드릴 방법대로 한 달간 사과를 드셨는데 콜레스테롤이 삼십이나 떨어졌거든요. 오늘은 사과를 약으로 만드는 세 가지 황금 원칙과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위험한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일주일 실천법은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그럼 사과를 약으로 만드는 비밀부터 알아볼까요? 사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 껍질째 먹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사과 과육보다 껍질에 영양소가 다섯 배나 더 많아요. 특히 혈관 건강에 좋은 플라보노이드와 장 건강을 돕는 펙틴이 껍질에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껍질을 버리고 드시면 사과 영양의 절반 이상을 놓치는 셈이에요. 두 번째는 혼자 먹지 말고 함께 먹는 거예요. 사과만 먹으면 당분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금방 배가 고파져요. 하지만 그릭 요거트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고 포만감도 훨씬 오래 가거든요. 세 번째, 깨끗하게 씻는 것. 겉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농약 잔여물이나 왁스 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찬물에 삼십 초 정도 비벼 씻으시고 가능하다면 베이킹소다를 티스푼 하나 푼 물에 이 분에서 삼 분 담갔다가 헹궈내시면 더욱 안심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하루 한 개만 드세요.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 이렇게 먹는다면 사과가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 빈속에 먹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과부터 드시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하면 사과의 산성 성분이 빈 위벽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최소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신 뒤에 드세요. 두 번째, 과하게 먹는 것. 어떤 분은 하루에 사과를 다섯 개씩 드시더라고요. 건강에 좋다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건데 이게 큰 오산이에요. 사과의 펙틴과 섬유질이 과하면 장에 가스가 차고 설사를 유발합니다.
하루 한 개, 많아도 두 개를 넘지 마세요. 세 번째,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 바쁘다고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안 돼요. 주스로 만드는 순간 소중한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만 빠르게 흡수되거든요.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인슐린 분비도 많아져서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어요. 번거로워도 꼭 통째로 씹어서 드세요. 네 번째, 기름진 음식 직후에 먹는 것. 치킨이나 삼겹살을 먹고 바로 사과를 드시면 소화가 더 어려워져요. 기름진 음식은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거기에 사과까지 더해지면 위에 부담이 되거든요. 최소 한두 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다섯 번째, 씻지 않고 껍질째 먹는 것. 껍질째 먹는 건 좋지만 반드시 깨끗이 씻어야 해요. 요즘 수입 사과들 중에는 보관을 위해 왁스를 바른 것들이 있거든요. 이걸 그냥 드시면 몸에 축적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에 사과 반 개를 깍둑 썰어 놓고 호두나 아몬드 몇 알과 함께 드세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 섬유질이 어우러져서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점심 식사 후에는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사과 반 개를 천천히 드세요. 이때 꼭 껍질째 먹으시고요. 씹는 행위 자체가 뇌에 포만감 신호를 보내서 오후 간식 욕구를 줄여줘요. 저녁에 출출할 때는 과자나 빵 대신 사과 몇 조각과 따뜻한 물 한 잔이면 충분해요. 밤늦게 먹는 간식보다 훨씬 건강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사과는 정말 잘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껍질째 함께 깨끗하게 하루 한 개. 이 네 가지 원칙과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주의사항만 지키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속 더부룩함이 줄어들고 배변 활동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 달 후에는 몸무게 변화와 함께 전반적인 컨디션이 달라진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건강한 내일은 오늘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사과 한 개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장 볼 때 좋은 사과 한 봉지 사서 내일부터 시작해 보세요.